안녕! 안녕하세요. 슝이입니다. 오늘은 엄마와 아기가 같이 바르는 선크림인 이 닥터캐비지 제주양배추 비건 선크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꺄! 제가 지금 임신 중이라 임신 후 민감해진 피부로 어떤 선크림을 발라야 할지 정말 고민이 많이 됐었는데요. 이 아기도 바를 수 있는 닥터캐비지 제주양배추 비건 선크림은 확실히 민감해진 피부에도 걱정 없이 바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끈적임 없이 산뜻한 크림 제형으로 부드럽고 가볍게 감싸주는 초경량 포뮬러로 백탁 없이 피부에 밀착이 잘 되어서 너무 좋더라고요. 엄마와 아기가 함께 바르는 안심 성분으로 만든 선크림으로 백 퍼센트 zinc oxide 단일 성분으로 피부 진정 보호, 저자극 테스트, 이더블유지 그린 등급 원료, 무향료 처방까지 완료한 제품입니다. 스킨케어의 마지막 단계에서 적당량을 덜어 자외선에 노출되는 부위에 골고루 펴 발라주기 좋은 선크림으로 제주 화산토 양배추 스노우 아이스로 자외선으로 인해 자극받은 피부 열감을 완화해주는데 너무 좋습니다. 요즘같이 햇빛이 강한 여름에 제가 데일리로 너무 애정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그런 선크림입니다. 지금은 정말 임산부인 저에게 외출 시 필수템이 된 선크림으로 저처럼 임신하고 피부가 민감해지신 분, 아기와 함께 바르는 선크림을 찾고 계신 분, 끈적이지 않고 산뜻한 발림성의 선크림을 원하시는 분들께 이 닥터캐비지 제주양배추 비건 선크림 너무너무 추천드리고요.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